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튜브 코인가드입니다. 자, 오늘 이제 마지막으로 얘기를 하겠습니다. 이 KOK 코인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계속적으로 이런 다단계 사기에 걸려 들으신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 가지고 제가 뭐 여러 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아직도 이거를 쉴드를 치고 있는 이런 사람들의 행태에 대해서 제가 좀 파헤쳐 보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저는 바로 시작할게요. 자, 아직도 블로그나 이런 데 보게 되면은 이런 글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2023년 제가 오늘 이 파란색으로 펜을 쓰는 이유는 하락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올라온 이런 글들을 보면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거든요. 시작 초기 다단계라는 오해 아닌 오해를 샀다. 근데 다단계는 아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가격 하락의 이유도 전 세계 코인 시장이 힘들었기 때문에 여기에 악재로 겹쳐서 같이 떨어진 것이다 라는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고, 그놈의 웹 3.0을 들먹이면서 이 미래는 반드시 온다, 블록체인 시대도 마찬가지다, 인류 역사상 흐름 신뢰사회를 추구할 수밖에 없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온갖 좋은 말들은 다 갖다 붙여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던 획기적인 프로젝트가 눈으로 보여질 거다, 이렇게 얘기를 또 하고 있어요. 도대체 뭘까요, 여러분? 그 프로젝트라는 게 도대체 뭘까요, 여러분들? 뭘 그렇게 공부를 하라 그러고, 뭘 공부할 가치가 있어야 공부를 하지. 전 세계 130만 명, 전 세계 130만 명 사용자가 있대요. 자, 그런데 솔직히 이 KOK 플랫폼을 이용해서 이런 걸 보는 사람이 있습니까? 전 한 명도 못 봤거든요. 제 주위에 코인에 관심 많은 사람들도 많은데 단 한 명도 못 봤습니다. 단 한 명도. 더 이상 이제 할 얘기가 없다 보니 이 KOK 시세의 하락이 2023년 그러니까 올라오면서 모든 시장들이 다 빠졌기 때문에 하락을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무한 반복이에요. 무한 반복. 여기서 또 사람들은, 이 프론티어들은 또 쉴드를 치고 신랄 같은 희망을 갖고 들고 있는 분들도 지금 현재 인고의 시간을 보내고 있지 않나. 이게 현실입니다. 이게 현실. 3Arrow 캐피탈, 루나, FTX 이런 것들이 이런 코인에 뭐 영향을 미쳤을까요, 여러분? 이 전부터 이미 다 망해가는 이런 프로젝트였는데 도대체 이런 것들은 이제는 더 이상 쉴드 칠 게 없다 보니 전체 코인 시장을 들러먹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지금 왜 안 올라가요? 지금 1월에 상승을 보면서 왜 KOK 코인은 안 올라가죠, 여러분?
그런 거 좀 잘 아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순 희망 회로가 아닌 희망 학습을 통해서 생태계를 참여하셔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도대체 어떤 생태계, 도대체 어떻게 수익이 나오는지 댓글을 좀 써보세요. 댓글을. 공부 좀 해라. 너는 알고 떠드는 거냐. 아까 뭘 알아야 되냐고요. 뭐를. 왜 어떻게 돈이 나오는지, 어떻게 당신네들이 돈을 벌었는지를 얘기를 해보라고요. 못하죠? 못하겠지. 예, 그게 맞아요. 못하는 게 맞습니다. 자, 시세입니다. 시세. 볼 것도 없어요. 계속적으로 내려가고 있고 반등 한번 못 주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뭐 해지를 못했다. 이제 좀 해지를 해야 되냐? 이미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어쩔 수 없잖아요. 몇 번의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자, 그리고 이 KOK 코인 현재 보유자가 절반으로 줄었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위 보유자의 잔액이 늘어났다. 자, 이게 무슨 말인가요, 여러분? 자, 잔액별 상위 KOK 주소를 보게 되더라도, 그리고 한 28만이었던 이제 홀더들이 갑자기 이제 뭐 14만으로 줄었다는 얘기도 나오고, 저는 뭐 관심이 없습니다, 솔직히. 그래서 어찌됐든 지금 손실을 보면서라도 빼내가는 이런 자금들이 있다는 거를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런 거 가지고 피라미드 사기였습니다, 여러분들. 윗사람에게, 그쵸? 피라미드식으로 폰지 사기의 과거를 보게 되면은 상당히 유사하게 흘러가는 코인입니다. 무슨 뭐 미래적인 가치, 4차 산업혁명 이런 것들 얘기를 하는데 그냥 걸러 들으세요, 여러분들. 댓글에 또 달릴 겁니다. 자, 분명 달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이 이제 와서 댓글을 달면은 한번 달아주세요. 밑에다. 정신 차리라. 저는 댓글을 뭐 지우지도 않는데 뭘 댓글을 지운다고 그러고 있어요. 엄청나죠? 지금 조회수가 4주 전에 올렸던 것들 4,004, 그 다음에 5,000에 나오고, 그만큼 지금 이렇게 사기당하신 분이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얼마나 괴롭고 힘드시면 이런 영상을 찾아보시겠어요. 이런 데서 다 설명드렸으니까 이 코인이 어떻게 사기를 하고 이런 것들은 다시 지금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마지막 영상이고요. KOK 코인에 대해서 이제는 안 다룰 겁니다. 왜? 뭐 다룰 가치가 없으니. 상장 폐지까지 걱정을 해야 되는가 라고 물어보게 되면은 그래도 희망 회로를 갖고 좀 가지고 있어 볼만 하지 않느냐 라고 하시는 분들은 가지고 계세요. 왜? 지금 팔아봤자 뭐 남는 게 있습니까? 자, 그래서 상폐 얘기도 나오고 있지만, 자, 일단은 지금 거래량이 없어요. 상장 폐지도 뭐 거래량이 있어야 하는 거지.
자전거를 돌려도 여러분들 이 수치가 저 밑에까지 이제 수렴하기 전까지는 뭐 자전거를 돌린다 하더라도 상폐가 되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이 연세 드신 분들을 모셔다가 이렇게 사기를 쳐놓고 뭐 파는 법도 로그인하는 법도 모르실걸요? 시세만 볼 줄 알지? 그런 분들을 등을 쳐먹고 지금 그런 분들을 이제 그런 얼마나 소중한 돈이겠습니까? 그러니까 더 믿음을 가지고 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 돈들을 가져다가 이렇게 만들어 버렸잖아요, 지금 현재. 그래서 나이 드신 분들이 잘못했다는 게 아니에요. 물론 이제 잘못이죠. 이거를 이제 알아차리지 못했다는 것 자체가 잘못인데, 나이 드신 분들을 이렇게 이용해가지고 돈을 갈취하는 상황들 가지고 참 저는 옳지 못하다 좀 판단이 들고요. 분명 피해자는 넘치고 넘치지만 드러나지 않은 피해자들이 더 많을 겁니다. 절대 절대 이 코인이 가격이 급상승을 하는 일은 99% 확률로 없다고 봅니다. 내가 사기 당했다. 내가 이제 힘들게 모은 이 평생 모았던 오늘 돈을 이렇게 사기 당했다라고 이제 이런 상황이 되신다면 좀 안타깝지만 정신 차려야 될 것 같습니다. 백날 이거 홍보하고 해봤자 여러분들한테 도저히 나아지는 게 없어요. KOK코인은 이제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는 다루지 않을 거고 이제 조만간 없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들 지금 1월부터 시작된 이 불장에 단기 불장이 왔습니다. 단기. 1월부터 이제 업비트만 보더라도 많은 코인들이 올라왔는데 KOK코인에 하나 매달려 계시는 분들은 아무런 수익을 보지 못했다. 저는 이렇게 좀 정리를 하도록 할게요. 이제는 다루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잘 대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